아씨, 죽어. 죽어. 죽으라고. 받고, 어, 큐! 오케이. 오케이, 아, 자. 하지만 잡을 사람 있나요? 아, 나야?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겐지입니다. 첫 출발 좋은데요? 때리고 시작하는 거. 어, 어, 타면 안 되지. 이런 거 한번 해주고요. <laughs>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신성고, 질풍, 큐! 어, 좋은데요, 이거. 어, 하지만 교토다. 좋아요. 토도독, 어우, 토도독 했는데 토도독을 안, 왜 안 때리는 거야? 오!
싸웠어요.
아, 출발 좋은 줄 알았더니 아니네. 아이고. 뭐야, 이거. 어허. 어우. 대박입니다. 아이고. 어우. 아, 오르피아 이거 너무 싫은데. 좋았다. 이건 좋은데. 이건 좋은데. 죽질 않아요. 아. 뭐, 뭐 이래?
아, 영웅들이여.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오씨. 어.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
안 돼. 대박. 솔직히. 오케이. 바로, 바로, 어! 어. 좋았다. 교토다. 핫. 핫. 바로 넣어. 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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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오케이. 질풍.
장난감 폭력적이었어요.
교토다. 허잇. 그렇지. 와, 살았다. 와, 대박. 진짜 다행인 거는 약간 오르피아가 그래도 조금 무리를 해줬기 때문에 죽, 어, 죽으면서 좀 다행이긴 한데.
아, 자연의 위대함이란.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아이고, 아이고. 먹어. 어, 뭐야. 먹는 게 아니었어. 왜 안 먹어? 하이. 하이. 오케이. 질풍! 호도독! 마무리! 컷! 그렇지.
놀랍군요.
어.
너무 늦기 전에 후퇴하십시오.
핫.
좋아. 아, 좋아. 질풍. 어, 슬라 이상하게 하네. 오케이, 뛰었다. Nice. Q, W.
잘했어요.
교토다까지 하면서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와, 다행이다. 따라가야 돼, 따라가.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어. 핫.
씨앗이 준비되었다. 어서 모으는 게 좋겠다.
핫. 핫. 어, 핫. 교토다. 어우. 풍열창? 아, 진짜 아픈데, 이거? 아, 어디로 와? 어디로 오냐고. 오, 오, 아, 잠깐만! 어, 큐! 아, 나이스. 와, 잡았다, 잡았다.
씨앗이 다시 자랄 준비해.
어우, 다행이다. 이런 거 좋지. 어, 어허. 오케이. 하, 이쯤, 어우씨. 하자. 가자! 자, 뮤직캔까지! 일단 질풍. Q, Q. 핫. 자, 치, 아.
이어서
차차차. 차차차. 어우. 어우.
씨앗이 자랐구나.
다행이다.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거라.
어우, 됐죠? 됐죠, 됐죠. 아. 와. 어, 무서워. 오르피아가, 상대방 오르피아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죽느냐에 따라서 조금 많이 갈리긴 합니다. 왜냐면 딜러가, 네, 오르피아가 좀 사실상 메인 딜러죠.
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것이다. 수집할 준비를 해라.
오르피아의 폭딜이 무섭긴 하지만, 핫! 어, 안돼, 안돼, 안돼. 교토다. 오케이. 와, 자, 됐다. 오케이. 핫! 나이스. 핫! 그렇지.
영웅들, 씨앗을 모아라.
오케이, 좋았다. 나쁘지 않아.
어서!
심한. 아! 자, 일단, 자, 일단 좋아. 이거 좋았고. 아, 이거 못하네. 아, 잘 도망가네.
걸렸다. 가자! 뮤직캔! 이제 질풍! 안 죽는다고? 죽어! 아, 죽으라고, 진짜! 오케이, 나이스!
군요.
아씨, 죽어! 죽어, 죽으라고. 받고, 어! Q! 오케이! 오케이, 아, 자, 하지만 잡을 사람 있나요? 아, 나야? 아, 씨. 뻥. 자, 궁 썼죠? 여기서 계속 싸우고 있는 건 좋지 않죠?
공포들이 쓰러져 걸음이 되어.
아이고, 도살자 죽었지만, 아이고. 야, 이렇게 되면은, 어, 불작 있긴 있어요. 불의 세례를 받아라. 아, 불의 세례. 자, Grandfather. 그래도 버티는 거는 잘 버텼습니다. 저기도 막 들어와 줬기 때문에 저희도 뭐 나름 이 정도면은 충분히 역전각 볼 수 있고요. 아예 끝난 게 아닙니다. 온다 온다.
준비해라, 영웅.
뛰었고, 자, Q, Q, Q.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
좋았죠?
좀 폭력적이었어요.
오호, 피하면서 뻥 맞았죠? 자, 토도도. 어어, 교토다. 질풍. 좋았죠? 자, 그래서 뮤직캔! 야, 안돼. 아, 아파. 어, 위험하다 이거. 어, 질풍!
잘했어요.
질풍! Q! Q!
영웅들이여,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나.
어. 아우!
이름을
아! 피했잖아요! 불작. 어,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일단 도살자가 이백 개가 채웠습니다. 지금 이백십 개인데, 이제는 같이 싸워야 됩니다. 도살자가 더 이상은 라인을 먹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도살자는 라인캐가 아니, 아닐 뿐더러 이백 개를 모았는데 라인만 먹는 건 의미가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좋다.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박나요? 어우, 어, 그래도 빠, 뺐네.
준비는 됐니?
잘 뺐고. 아, 좋다. 피하면서 Q. 효토다. 핫, 핫, 어찌 뮤직캔. 좋았죠? 자, 칠풍. 아우, Q.
훌륭하군요.
아, 자, Q, Q. 어, 저, 저, 졸로, 졸로 도망가?
이연킬.
나이스.
아, 저기 있군.
여기 있네, 너. 너 여기 있네.
씨앗을 모아 적을 모으기 전에.
핫, 어씨. Q, Q, 토도도, Q, 토도도, Q, 어우. 핫, Q, nice, 좋았고.
좀 폭력적이었어요.
어, 안 맞아? 좋았다.
자, 도살자 위에서 지금 부시고 있죠.
정말 유능한 시종들이군. 내 공포들이 네 적들을
자, 이렇게 하면, 자, 가라 가라. 우리도 이번에 힘 꽉 주고 확실히 역전해야 돼요.
전략의 승리군요.
어차피 저희 이제 어, 성체가 그래도 세 개가 멀쩡하거든요. 자, 너네도 어떡할래 이제. 다 부실 거야. 이번에 끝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쉽진 않겠지만. 없죠. 어우, 저기 있었네. 어떻게 알고 뿌렸대. 어어, 형님. 오케이, 가자. 뮤직캐 토도도 교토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와, 형님. 와, 대박.
말하세요.
와, 대박. 아니, 근데 진짜 너무하네. 어이, 야, 이렇게 다 오면 안 되지. 아우, 어디까지 갔다 이렇게 다 오는 거야?
안타깝지만 아군 성체가 파괴됐어요.
어우, 킹신일 또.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영웅들. 성체를 잃었어요.
어, 어허. 핫. 자, 뮤직캔 교토다. 어우, 뭐야 이거. 큐, 어우. 핫.
놀랍군요. 내 소중한 씨앗이 정리돼.
어, 안 맞아요.
어서 찾아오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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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죽어 이거. 야, 진짜 왜 안 죽어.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용감하게 싸웠어요.
아, 큐, 큐, 핫, 큐.
다들 잘했어요.
아, 자, 칠풍 표토다. 아, 아, 되나 이거? 큐. 아, 뭐야? 와, 대박. 그래도 와, 힘으로 힘으로 밀어붙이네. 이거 사실 두 개까지는 뭐 저도 어찌저찌 할만은 해요. 일단 던져야죠. 아, 불작. 어, 불작. 아, 죽었어요.
자, 신성고 툭탁툭탁으로 일단은, 자, 침묵. 자, 여기서 아, 저게 살아요. 말이 안 되게. 야, 야, 질풍. 오케이, 마무리. 토도도 질풍 토도도 토도도. 여기서 뮤직캔 잡았죠? 자, 바로 Q 토도도 Q 토도도 Q 토도도.
킬.
뭐야 이거? 내가 먹을래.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 대박. 저 어디 가는 거야? 잡아야 되는데? 저기 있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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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풍. 오케이. 핫! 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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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폭력적.
오우. 자, 여기까지는 너무 좋고. 일단 트레도 죽었기 때문에, 아, 아직까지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 랩도 저희가 조금 살짝 높죠?
시간이 되어 해야 할 일을 하거라.
미세하긴 하지만. 어, 뛰었죠. 잘 뛰었다. 질풍 가벼! 뮤직캔! 뮤직캔! 대박! 아, 하지만! 아, 하지만! 오르피아 없죠? 뭐 없어요, 지금. 오르피아 뭐 없어요! 아, 오르피아 없죠? 오르피아가 없어요. 대박이 터졌어요. 대박.
학살의 시작.
대박이 터졌죠? 갑니다. 신성고, 어떡할래? 어, 이거를? 헛. 자, 질풍. 헛. 빠졌죠? 토도도. 아, 길이 막혔죠? 죽었죠? 이거는, 아, 이거 끝내야 됩니다, 이제. 아, 이거 끝내야 돼. 이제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끝내야 됩니다, 이건. 아, 됐다, 됐다. 어. 나 그만 쏴. 어. 어우, 진짜 위험했다. 오, 마지막에, 마지막에 대박이 터졌어요.
씨앗이 자라는
대박이 터졌어요. 아, 진짜 대박이네. 와. 자, 이렇게 해서 겐지 보여드렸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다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Running through the pixelated night, jumping over obstacles with all my might, collecting coins, reaching for the sky. In this cute little world, I'm gonna fly.